자랑스러운 가문의 영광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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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양이 좋지 않아.
아웅!
아!
아웅! 아웅! 가버려!
아!
가버려!
좋았다! 좋았다. 천양님과 슈퍼 버니맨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두 명이다 보니까 마이크가 어쩔 수가 없네. 아니면 이거 이거 바꿔.
오!
두 명이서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갑시다. 오, 뭐야, 이거?
뭐가 뭐야? 내가 내가 노란색이야.
갑시다. 내가 분홍색이네. 어, 너무 쉬운데, 여기는? 이거 두 개만 가지고 어? 오, 나이스. 어, 여기 당근 있다. 이거 뭐죠, 당근? 이거 당근을 가지고 들어가면 점수 더 주나?
아.
어. 아, 저기, 어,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아.
아, 가만히 좀 계세요, 그럴 때는. 가세요.
아, 그냥 나 혼자 들어가 볼게. 어, 뭐, 아, 너 죽으니까 없어진다.
아, 그러네.
아, 무조건 같이 가야 돼. 어, 같이 가자, 그냥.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먼저 혼자. 어, 내가 밀어줄게. 그렇지.
어, 저, 어, 저, 무슨
어, 조심. X 표시 여기서 조심. X 표시 조심해, 조심해. X 표시 있잖아. 아, 기다려봐. 이거 내가 일단 차줄게.
장착! 어,
야, 근데 나는 어떻게 가, 그럼?
응, 알아서 하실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야, 저 없어요.
뭐야, 너 죽어. 아, 진짜. 아, 잠깐만, 잠깐만, 내가, 잠깐만, 내가, 내가 편집을 해볼게. 진짜 안 되는 건지. 아, 봐봐, 잘 봐봐. 되잖아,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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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서.
되잖아, 어. 음, 내가 만지니까 되네. 아, 아! 어. 아, 내가 만지니까 되네. 게임 집중 못하니까.
일단 먼저 가세요, 그러면은.
아, 그거야! 아, 점수가 부족해서 못 가. 그래서. 아, 진짜. 아, 진짜. 아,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미안해.
아, 잠깐만. 이거 존내 잘했는데, 편집? 센, 센스가 있는데? 이분 계신가요, 지금? 조희니님, 일단 몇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거 근데 왜 갑자기 만드, 만드신 건가요? 누구신데요? 갑자기 왜 만들으셨나요, 이거? 옛날 영상들이 묻히기 아까운 게 많아서. 근데 그냥 만들어주신 거예요? 갑자기 자기가 땡겨서? 내가 뭐 이렇게 공모전 이런 거 한 것도 없는데? 연습 삼아서 만든 거예요? 혹시 이게 처음 해, 하신 거예요? 그럼 편집을 처음 해보신 거예요, 이게? 아, 세 개 정도 해, 해봤는데 그 나머지 두 개는 어떤 거였죠? 혼자 만들고 혼자 왁튜브 편집은 이게 처음. 어, 이거 되게 잘했는데. 이 정도면 정식 편집 합격각이긴 한데 일단 기다리세요. 일단, 일단 끝까지 볼 테니까 일단 기다리세요. 예. 어, 이런 인재가 갑자기 우리 제국을 들려주시다니. 내 이 손님을 귀히 모시거라. 어, 예, 조군. 아이, 상상. 어, 예, 어, 귀히 모시거라. 어, 자, 기, 잠 기다리세요. 예. 조힌이님 신규 구독 감사드리고요. 어. 아, 진짜. 아, 어, 이렇게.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모양이 좋지 않아. 아, 모양이 좋지 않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모양이 좋지 않아.
아, 미끄럽네, 미끄럽네.
어, 그래, 그래. 하지 마.
좋아. 어, 좋았어. 좋아, 좋았어.
나 앞으로 가버려!
좋아.
가버려!
어.
가버려!
어.
다리 걸쳐! 다리 걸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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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형, 어, 어,
어, 나 살릴게, 나 살려줄게, 기다려봐. 기다려, 살려줄게, 살려줄게. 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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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
야, 던질게, 던질게.
몰라, 몰라.
아니, 엎드려서 가면 되잖아.
아, 여기.
어, 김어때. 빨리야. 아! 아! 아, 잠깐만. 아, 아. 자, 가만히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너가 돌리면서. 아, 그러지 말고, 우리 원으로 가자. 그래서, 아, 그러지 말고.
옆으로 가.
아, 아, 올라와, 빨리.
어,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아니야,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껴, 이거 껴. 어, 어. 아, 아, 너 이거 맞아?
형, 나는 이 굴레에서 빠져나가지 못해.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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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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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좋아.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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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빨리, 빨리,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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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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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안 움직였어요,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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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나가지 오늘.
오, 나이스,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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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왔어, 왔어, 왔어. 와, 진짜 오랜만에 왔어. 아, 씨. 어, 여기 야, 레전드가 나온다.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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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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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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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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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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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를 풀어, 나를. 너가, 너가 분홍색이잖아. 잡아, 잡아, 씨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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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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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금, 지금 내 머리 잡아. 내가 딴 자기야. 어, 어. 잡았냐? 내 머리. 스피드 알지?
어, 알지, 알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잠깐만, 나, 나, 하나, 둘. 아니, 너무, 너무, 너무 그러지 마. 너무 그러지 마. 스피드 바꿔. 아! 아, 그렇게 너무 밀지 말랬잖아. 너무 밀지 말랬잖아.
아, 예.
어, 부스 한 번, 한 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냥 가만히 있어. 두 번, 여기서. 세 번. 아!
어, 되게 분홍들이 음란하게 생겼다.
어, 아!
뒤진 거야? 뒤진 거 같은데? 너무 역전적, 역, 너무 유연해져. 아, 이거 못하면 진짜, 이거 못하면 진짜.
오, 씨발!
아!
아, 씨발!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닥치세요. 어?
왜 그러시는 거예요?
뒤로 이용했다가 여기서 붙잡아서 가야 돼.
아, 예, 예.
어, 아니, 괜찮아, 그냥 가도 돼. 괜찮아, 있어.
존나 안전해, 존나 안전해. 어, 뭐야?
아, 다 여기서 그냥 따로 돼.
Hello, motherfucker.
어, 왜 그래?
어, 어, 뭐야!
아! 아니, 당근을 왜 그래? 어, 미쳤고요. 아!
오, 오, 조심해, 조심해.
조심, 조심. 어, 조심. 아, 진짜 거기서 뛰면 안 돼요.
아, 아, 죄송해요, 진짜.
존나 좀.
그리고 있어, 그리고 있어, 그리고 있어, 그리고 있어.
예! 오케이! 아, 아, 씨발!
그렇지. 아, 아, 씨발. 그렇지. 오이씨.
아, 이거 진짜 고드름.
그 다음에 일단은 잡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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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아, 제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오씨, 한시대시죠? 뭐 하시는 거예요? 어쨌든 오래 오셨어, 오래 오셨어. 오.
물려봐. 야, 데스매치 하자. 너랑 나랑 싸워서 서로 죽이는 거야.
아, 오케이.
이것도 우리가 에너지야. 뛰어넘어 주면서 딱 잡아주고.
잡고, 잡고, 넣기.
아. 극혐이야, 진짜. 어.
잡고, 넣기.
야, 그대로. 어, 뭐야, 아, 발로 차도 죽는다.
어, 오케이.
아, 이거 존나 많이 나오네. 나 왜 이래? 나 왜 이래? 왜 죽어? 어, 나 왜 죽어? 가만히 쥐가 죽는데, 그냥? 아, 씨발, 왜 이래?
잡고,
뭐, 지나가, 그렇지.
에휴.
역전 간다, 대역전. 아, 미친. 어, 간다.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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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시라고요.
어, 안 간다. 버티고요. 버티고요. 같이 죽고요, 같이 죽고요.
떨어지세요.
아, 절대 안 갈 거야.
어?
절대 안 갈 거야.
음,
어, 목이 꺾이네.
어, 하.
어? 아.
어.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무슨 소리 하지 마세요. 어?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에요.
일어나세요.
아, 여기까지 합시다.
아, 예.
아, 재밌었고요. 네.
좋아요. 예, 좋아요. 네, 구독, 네.
건강해 잘 들어주시고, 음, 슈퍼 거시기 원이맨이었습니다. 앙! 기분 좋아! 앙! 기분 좋아! 어, 음, 아주 좋아, 편집이. 어, 가만히 있어보자. 가만히 있어보자. 중간중간 뭐 too much가 있긴 한데, 그게 밉지가 않아. 왜냐면 편집을 너무 열심히 재밌게 잘해서. 그래서 걔, 괜찮았고요. 어, 재밌어. 아주 좋은데, 지금. 잠깐만. 일단 조희니님, 그 편집자 해보실 생각 있으신가요? 정기적으로는 못한다. 어, 그거 뭐 상관없어요. 다 그렇습니다, 우리. 세 개까지가 내 인턴 기간이에요. 우리가 영상 세 개까지가 인턴 비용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합격해서 계속 일하게 되면 이제 정식팀 비용을 드리죠. 아시겠어요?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이십삼. 음. 군대 가도 돼. 어, 할 만큼 하고 가면 되지. 편집자는 많어. 음. 근데 더 있으면 좋으니까. <laughs> 어, 더 있으면 좋으니까. 아, 군필까지. 예. 일단은 뭐 한 달에 대충 몇 개 정도 가능하실 것 같으세요? 보통 우리 편집팀이 한 사람당 많이 하는 사람이 한 달에 한 네다섯 개 하고, 많이 못하는 사람이 한 달에 하나 정도 해. 두세 개를 노력해 본다고요? 그 정도면은 불규칙한 게 아닌데? 개 해자인데?
감사드리고 일단은 인턴 기간 세 개까지 한번 볼게요. 유튜브 반응 어떤지. 어, 괜찮으면은 조회수도 잘 나오고 반응도 괜찮으면은 정식팀 채용. 참고로 정식팀으로 채용되는 순간 영상을, 영상 가격 거의 두 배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그 취직, 어, 취직 성공.